조정훈이 이렇게 나와서 요새 개딸들 때문에 정치 제대로 못하겠다고 또 뭐라 그러는 걸 보고, 개딸 때문에 정치 못하는 사람이 정치가야? 그러려면 정치 왜 해? 개딸은 국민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웃기는데 문득 생각이 난 게 안철수, 양향자, 조정훈 이런 사람들은 9회말 그 타자들 있지, 이렇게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중요한 카드를 쥐었다라는 그 회심의 미소를 짓고 그걸 즐기는 그런, 내가 나쁘게 말하면 족속이야. 족속들이라고 그러지. 사람들 나쁜 사람은 그런 유형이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자기네들의 가치를 높이는 거잖아. 그래서 안철수도 끝까지 끝까지 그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들이 절대로 안 할 것 같은 그런 합당을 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까지 만드는 것처럼 양향자도 검수완박인가 그 정상화인가 그거를 마지막 순간에 자기 때문에 못하면 자기가 아주 큰 그런 저쪽에서 자기를 크게 봐주겠지 하는 이런 것이 있었고 또 그렇게 데려갔잖아. 그런 것처럼 조정훈도 지금 그 김건희 특검에 자기가 마지막 카드를 쥐었다라는 이 즐거움을 즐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커지는 줄 알아. 다들 역사적으로 나중에 조금 더 기다릴 필요 없어. 금방 나타나는 그런 비판을 받을 거야. 매국노들 이렇게 <laughs> 나라를 위험하게 만들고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꾸 나온다. 어떻게 이런 정치인들이 있는가. 뭔가 글을 써놓은 걸 봐도 야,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거를 글이라고 써가지고 자기가 무슨 철학 있는 것처럼 말을 하는데 내가 지금 금방 한번 읽어보고서는 조정훈 아이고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조금만 더 앞을 내다보면 금방 후회할 일인데 그런 거 놓고서 재기하면 안 돼. 이렇게 재는 사람 못 쓰는 거야. 나라를 위해 살아야지. 자기 값 높이려고 저렇게 하는 거는 못 쓰는 거야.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뭘. 그 누구나 보기에는 자기 몸값 올린다는 게 그게 얼마나 처참해 보이는데, 유치하고 처참해 보이고 그런 사람 그 얼굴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부끄러운 짓을 해. 부끄럽잖아. 근데 부끄러움도 모르는 사람은 김건희, 윤석열 파다. 그래, 거기 가서 그냥 글리 가라. 그렇게 보이는 거야.
어쩌면 그런 사람들은 다 똑같이 그렇지. 이낙연, 안철수, 양향자 다 똑같은 족속 그런 류들이야. 그런 쪽에 속하는 사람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가. 뭘 의심할 여지도 없구나. 이렇게 보이는 거지. 긴가민가 할 것도 없다. 이거잖아. 미안하다. 그렇게 불러서 그렇지만 그렇다.